저는 이 체험방을 지나가다가 이게 붙어 있는 문구를 보고 이제 관심이 있어서 들어왔는데, 제가 평소에 저체온증에다가 이제 불면증도 좀 있고 비염도 심하거든요. 그런데 퇴근길에 이제 매일 지금 10일 이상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확실히 체온은 조금 높아진 것 같고 또 불면증도 이제 많이 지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손발이 확실히 따뜻해진 것 같고 잠도 잘 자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일어날 때 개운하다. 옛날에는 일어날 때 좀 힘들었는데, 피곤해서 힘들었는데 괜찮고 그렇습니다. 이게 이제 남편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아, 참 좋은 건데 일단은 조금 써보고 구매를 하든지 렌탈을 하자 이래 해서 지금 계속 이제 체험방에 와서 이게 쓰고 있습니다. 예.